즉시 항고를 포기했다라는 거는 지귀연 판사가 너네 구속기간 산정 잘못했어.
예.
시간으로 해야 돼 라고 한 걸 사실 받아들인 거예요.
네.
아무리 심우정 총장이 본안 재판 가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본안 재판 가서는 그걸 따지는 자리가 아니에요. 윤석열의 내란 혐의를 따지는 자리지. 구속기간 산정이 문제된 재판은 구속 취소 결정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즉시를 한 거야. 따질 수 있는 거예요. 그걸 포기했으면은 사실상 심우정은 구속기간 산정을 시간으로 해야 한다는 지귀연 판사의 결정을 받아들인 셈이 됩니다.
네.
이러니까 일선 검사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요새 이프로스에 오랜만에 이 항의 목소리가 올라오는 겁니다.
너무 웃깁니다.
우리더러 어쩌라는 겁니까?
<laughs> 네.
지금까지 날로 했는데 형사소송법에도 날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 지금 구속돼 있는 사람들 다 풀어줍니까? 이렇게 하도 항의가 올라오니까 심우정이 어제 해명이랍시고 이 대검에서 한 말이 지금까지 했던 대로 날로 계산하라.
아니 그럼 왜 윤석열을 풀어주는 걸 가만히 있었냐고.
그러니까 오로지 윤석열을 풀어주기 위해서 윤석열만 시간으로 계산해야 된다는 걸 검찰이 스스로 인정해버린 꼴이 됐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정말 정말 이럴 수가 없습니다.
예.
진짜 이렇게 부끄러운 줄 모르고 원칙이 없으니 앞으로 진짜 뭐 이런 법을 왜 지켜야 되나 이런 생각을 사람들이 안 하겠습니까? 정말 이거 너무 심각합니다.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정말 심각한 상황이에요.
진짜. 네네.
오로지 윤석열을만 풀어주기 위해서 윤석열만 시간으로 계산하기로 법원과 검찰이 짠 셈이 됐습니다.
그러니까요.